오, 소 있다. 소 엄청 많아. 와, 소 엄청 많아. 헉, 와우. 누가 제대로 다 바꾸고 그랬지. 휴게소입니다. 바람이 시원하게 좋네. 휴게소에 뭐가 있나 한번 볼까요? 어딜 가나 전 세계 다 감자칩, 주스, 시원한 음료, 콜라 엄청 마시고.
비스켓, 견과류. 그리고 화장실은, 화장실은 어디든지 백 텐게씩 받고 있습니다. 진짜 척박한 허허벌판입니다. 우리 지금 세 시간째야?
두 시간 반, 이십.
두 시간, 두 시간 이십 분을 이 상태를 달려왔습니다. 소가 엄청 많았는데 놓쳐버렸네. 야, 정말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이네. 전봇대만 세워져 있네, 전봇대만. 물도 안 나오나 봐. 이런 사막 같은 데를 혼자 다닌 거잖아.
그렇지.
야, 수길따라는 왜 혼자 다니는 거야? 어? 같이 다녀야지. 저 앞에 산도 전부 다 황무지산이네.
응, 저런 산들 와.
야,
진짜 뭐.
도저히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이다. 그쵸?
여기 길이 안 좋잖아, 이런 게. 고속도로 같아.
저거는 뭘까? 무슨 사원이야? 기념탑이야?
글쎄.
아니, 그게 안, 우리 네 명이 타면은 이거보다 사만 원이잖아.
알마티에서 바슈케크까지 가는 고속버스가 에어컨이 나오지 않습니다.
육만 원에서 칠만 원 정도.
일 인당 삼천이백 텡게, 한국 돈으로 한 만 원 정도 합니다. 햇볕이 내리쬐는 게 진짜 뜨거운 태양이 장난이 아닙니다.
아,
아.
에어컨이 안 나오는 버스 요 근래 처음 타봤어.
아. <laughs> 에어컨이 안 나와도 잘 달리고 있죠. 아저씨 기사님이 <laughs> 차 고쳐가면서까지 가잖아요. <laughs> 대단해. 우리도 참 대단하다 진짜.
국경에 도착하였습니다. 짐 검사를 위해서 짐을 다 버스에서 다 버스에서 짐을 내려야 합니다. 어, 짐 내려야 해요. 국경에 도착하였습니다. 짐 검사를 위해서 버스에서 짐을 다 가지고 다시 검사를 하러 가야 합니다. 국경인 것 같습니다. 이것은 저쪽은 카자흐스탄입니다. 보안 검색을 마치고 다시 키르기스탄 입국 심사하러 갑니다. 이곳을 지나가면 키르기스탄입니다. 키르기스탄의 입국 심사를 하러 갑니다. 보세요. 여기는 이제 키르기스탄입니다. 짐 보관까지 다 끝내고 입국 심사하고 키르기스탄으로 왔습니다. <laughs> 여기서부터는 키르기스탄입니다. 키르기스탄 오신 걸 환영합니다. <laughs> 오빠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안 흔듭니까? 아, 유심카드. 심카드. 키르기스탄에 심카드 하라고 영업하는 친구들이 엄청 많습니다. 저희는 가게로 가겠습니다. 국경 나오자마자 심카드 하라고 영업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국경에서 나오자마자 이렇게 유심칩 영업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내려가면 바로 저기에서 돈을 환전을 하였습니다. 입국장에서 바로 환전을 하시면 손해볼 수 있습니다. 비슈케크 버스 종점에 오니 어, 검문소에서 한 십 분 정도 왔습니다. 이곳에 오니 환전하는 것과 그리고 유심칩 사는 곳이 있습니다. 미리 할 필요가 없습니다. 비가 내릴 듯한 날씨. 도착하여서 호텔까지 택시를 이용하려고 합니다. 택시기사와 승, 어, 흥정을 하고 있습니다.
도요타야?
네, 저건 마크.
저것 마크가 도요타고. 요 앞에 거는 혼다.
아니, 이 차, 이 차.
저 옆에 건
아, 아니, 아니, 이거 지금 이거는 혼다야.
아니, 이 차, 이 차.
이거 탄, 탄 차도 혼다야.
응.
그래, 여기 버리고 혼다라고 돼 있어갖고.
비슈케크에서 우리를 환영합니다. 환영비가 내리네. 비 좀 내려야 돼. 먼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빵차 타고 호텔로 가고 있습니다. 재밌다, 진짜. 우리 너무 재밌는 거 아니야?
어, 힘들어 너무.
어.
우리 완전히 진짜, 우리 완전히 지금
재미는 재미는 나중에
기사님, 안녕.
저거 하는 거야.
안녕. <laughs>
아직 안
키르기스탄 우리 호텔입니다. 호텔. 어.
못한 거지.
어.
얼마 이 등 이쁘다.
안녕.
귀엽다.
키르기스탄에 키르기스탄 호텔입니다. 여기 신발 하면 안 된대. 그림이 너무 재밌어. 어.
유와이엔디 그래. 저거는 알와이엠이죠. 여기는 유와이엠.
어. 어.
무슨 뭐 이런 뜻이 있나 봐.
그래서 여긴 다 이렇게 쓰나 본다. 일단 밥을 먹어야지. 키르기스탄 태양이 정말 뜨겁습니다. 여행하기 쉽지 않은 곳이 이곳인 것 같습니다. 일단 차이나타운 식당에서 식사를 하고,
됐어요? 드세요.
음.
하고 그거 아니야?
어, 이게 맞아요.
그러니까 초면이 아직 안 나온 거지. 응, 됐다.
어,
김대명은 아이다라면 이제.